네, 안녕하세요. 이음트럭입니다. 네, 오늘은 경기도 양주에 와서요. 지금 이 차량 21년식 노부스 19만 5천 킬로 탄 차량을 고객님께서 위탁 판매를 의뢰를 해주셨는데, 때마침 저희 거래처에서 이 차량이 필요해서 연락 오기 이틀 만에 제가 계약을 서로 해드리게끔 해드렸어요. 뭐 위탁 전문은 아닌데 요즘 그래도 저를 믿고 위탁으로도 많이 해주시네요, 손님들께서. 그리고 제가 차량을 빨리빨리 정리를 잘 해드리니까 만족하시면서 지금 이 차량을 계약을 다 진행을 했고요. 특장은 한국특장에서 제작이 됐고, wing body는 9m 60, 높이는 2500, 폭은 2400이 나오는 차량이고요. 지금 축은 3부3 축에서 작업했고 5.5톤으로 승인 났고 냉장 wing body입니다. 네, 이 차량 지금 여기 차주님은 저랑 제가 계약금이나 다 드려서 여기 지금 가실 준비 하시고, 손님 계약 저희 거래처에서는 차를 다 보고 가셔서 마음에 든다고 하셔서 저랑 계약을 끝마치셨습니다. 네, 지금 이 차량이고요. 쭉 이렇게 보겠습니다. 저 뭐 어디 하나 손색하고 뭐 크게 흠잡을 건 없어요. 근데 여기 운전이 조금 그때 한번 미숙하셨다 하셔서 여기 알루미늄 가드는 조금 찌그러졌는데 괜찮고요. 차량 연식은 21년식 약 2년 정도밖에 된 차라서 뭐 윙 상태나 전체적인 컨디션은 매우 우수합니다. 네, 크게 돈 들어갈 곳 없어서 초반 차량 감가도 좀 많이 되셔서 잠시 저기 전화가 와서 끊어졌는데요. 이 차량도 지금 계약이 됐고, 오늘도 이음트럭은 또 요번 달 시작하자마자 여러 건을 하네요. 아록스도 판매됐고 메가트럭 8m짜리도 지금 판매됐고, 이 차량도 위탁 차량인데 바로 정리가 다 됐고요. 내일은 만차 손님이 올라오셔서 캐피탈까지 다 지금 승인 떨어져 갖고 내일 만트럭은 바로 진행을 하실 겁니다. 네, 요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을 거니까요. 뭐 이음트럭에서는 모든 차량을 다 매입도 하고 판매도 잘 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요거는 제가 차량이 <clears throat> 잘 똑바로 닫아놔야지 추후에 <clears throat> 또 문제가 안 생기게. 네, 이렇게 하고, 이음트럭에서는 모든 차량 다 매입하고 있습니다. 다 아주 좋은 가격을 최대한 받아들이려고 노력하고 판매도 좋은 조건으로 해드리려고 하니까 저는 좀 이거 하나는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계약률이 높은 이유는 구매하시는 분도 판매하시는 분도 상당히 메리트 있게 느낄 수 있게끔 계약을 진행을 해드리니까요. 매끄럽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 그리고 만트럭 같은 경우는 아마 승계 조건이 그 개별 임대 넘버도 70%짜리라서 그 70%짜리를 다 그 손님도 원하시고 해서 승계해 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갖고 총 진행을 도와드리려고 하니까요. 언제든지 이음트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